위연은 촉한의 용맹한 장수였지만 제갈량의 신임을 받지 못하며 깊은 불만을 품고 있었습니다. 역사 기록에 따르면 위연은 자주 독자적인 군사작전을 제안했으나 제갈량에게 거절당했죠. 특히 자오곡 계략은 위연이 제안한 대담한 기습작전이었지만 제갈량은 위험하다며 거부했습니다. 이로 인해 위연은 점차 제갈량에 대한 반감을 키웠고 촉한 군영 안에서 고립감을 느끼며 야심을 키우게 됩니다. 이백삼십사 년 위연은 신복 장수들과 비밀 회의를 열어 제갈량의 지시를 무시할 계획을 세웁니다. 삼국지에 기록된 바에 따르면 위연은 제갈량이 병으로 쓰러진 틈을 타 군대를 이끌고 위나라로 진군하려 했습니다. 그는 제갈량의 신중한 전략을 비효율적이라 여기며 자신만의 돌파구를 만들고자 했죠. 이때 위연의 휘하에는 약 오천 명의 병력이 있었으며 이들은 모두 위연의 개인적인 충성을 바친 정예부대였습니다. 제갈량이 오장원에서 병사하기 직전 그는 위연의 반란을 예측하고 마대에게 대비하도록 지시했습니다. 역사서 자치통감에 의하면 제갈량은 위연이 후퇴 명령을 거부할 것이라 확신했고 실제로 위연은 어찌 감히 한 사람의 죽음으로 대업을 포기하랴며 진군을 주장했습니다. 이때 촉군의 주력 부대는 이미 위연을 따르지 않았고 촉한 군영은 분열의 위기에 처했습니다. 제갈량의 죽음과 위연의 반란으로 촉한은 최대의 위기를 맞이합니다. 제갈량의 유언에 따라 마대와 장화는 위연을 제압했습니다. 삼국지연에 묘사된 바에 따르면 위연은 감히 나를 죽이겠느냐며 저항했지만 마대의 부대에 의해 참수당했습니다. 역사가들은 이 사건이 촉한의 국력을 크게 약화시킨 전환점으로 평가합니다. 위연의 죽음 후 촉한은 점차 쇠퇴하기 시작했으며 결국 이백육십삼 년 위나라에 멸망당하게 됩니다. 제갈량의 예측은 정확했지만 그의 죽음과 위연의 반란은 촉한의 운명을 바꾼 비극이었습니다.